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쪼꼬망스 TV입니다.
쪼꼬망스입니다.
너무 답답해서 동네에 있는 절에 왔어요. 여기 절 이름은 와우정사예요. 저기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크게 불상이 있고 날씨도 좋고 너무 좋네요.
짜잔.
짜잔. 여기 이제 등 같은 거 이렇게 달아놓으셨나 봐요.
부처님 오신 날.
그치? 뭐이? 여기 왜 뭘 하러 방에 있지?
그러게, 제주도 느낌 물씬.
네, 제주도 느낌이 물씬 나네요. 예쁘죠, 알록달록. 여기는 와우정사가 태국식 불교라고 그래서 약간 절의 느낌이 약간 이국적이긴 해요. 태국인 불자들이 계시고.
대웅전도 있고 종소리도 들리고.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예쁘게 소원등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게 더 많네요. 옆에 양옆으로. 오랜만에 절에 오니까 마음이 약간 평화로워지는 느낌이에요.
좀 전에 단음한 애가 오더니 어? 쟤는 자네? <laughs>
자, 저희가 위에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대웅전이라는 곳이에요. 아유, 코 좀 파지 마. 자, 여기는 이렇게 불상들이 많이 있어요. 아름다워요.
여기는 500나한님을 섬기는 곳이랍니다. 용인 연화산 청정도량에 500분의 나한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신비의 자연석으로 조성한 나한님의 신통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합시다. 파이팅!
여기는 위에서 내려다본 와우정사의 모습이에요.
예쁘네.
참 고즈넉하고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힐링하세요.
가족 단위로 놀러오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이것으로 와우정사의 답사는 끝이 났어요. 요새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기도 어렵고 힘드신데 그래도
그래도 너무 안 움직이면은 답답하니까 이렇게 실내보다는 실외로 이렇게 가까운 근교에 산책이라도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거 보면서 힐링해주세요.
네, 쪼꼬망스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안녕.
안녕.